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수티비입니다.
자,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오늘은 그 유명한 천안 고추시장에 왔습니다. 자, 요즘 이 천안 고추시장의 이 고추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거의가 고추를 지금 다 장만하셨으리라 믿지만은 음. 그래도 아직 안 하신 분들도 계시리라 믿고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한번 더 와 봤습니다. 고추 시세가 천안 고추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천안의 고추 시세가 좋더라고요, 작년에 보니까. 그래서 한 번 더 들렸습니다. <laughs> 저희 무식인의 장수티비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럼 우리 천안 고추시장 고추 시세를 한번 알아보러 가 보실까요?
자, 자, 고추 구경 한번 하시죠.
<laughs> 고추 구경 한번 합시다.
<laughs> 자, 여기가 바로 요 뒤에가 바로 여기 태양상회라고, 여기 딱 보니까 여기가 이 고추 이 상회입니다.
예. 여기에 태양상회라고, 예, 태양상회 이렇게 전화번호가 있죠. 아주 전화기가 있고 이렇게 고추가 많습니다. 고추, 와, 고추가 아주 많네요. 아직까지. 고추가 이건 어떻게 합니까?
이게 만 오천 원짜리 거예요.
아, 요게 만 오천 원. 음, 여기 몇 물 고추예요?
예?
저희 집에 있는 건 다 두세물이에요.
아, 여기는 다 두, 두물 고추랍니다.
끝살이는 아직 안 났어요.
아, 여기는 다 두물 고추, 고추가. 그 만 오천 원짜리 요거 하나예요? 다른 종.
아, 딴 것도 많이 있는데.
안에 저 안에 또 많이 있어요.
아, 그거, 그거 얼마부터 있어요?
여기 뭐 만 삼천 원부터
아, 만 삼천 원부터
만 이천 원부터 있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부터 만 오천 원까지 있습니다. 고추가 이렇게 많이 있네요. 음, 여기 안에가 많이 쌓여 있습니다. 태양상회, 여기가 태양상회인데 여기가 두, 어, 노인네들이 하셔가지고 연세들이 많으셔서 이렇게 다 열어놓고 안 하고 요렇게 깨끗하잖아요. 요 빨갛잖아요. 근데 안에 들어가니까 까맣게 보이는데 여기 지금 불도 안 켜놓고 깜깜해 해갖고 여기 오늘 햇볕이 조금 우리가 늦게 와가지고 햇볕이 지금 없어요. 근데 이 물건이 너무 좋고 진실하게 다들 장사를 하시더라고요. 사서 드셔보신 분들은 다 사서 드시니까 요 태양상회 요 여기 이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기 아주 고추도 좀 이렇게 다 이렇게 일일이 따듬고 계시네. 이렇게 앉아가지고 다 이렇게 따듬고 이래가지고 다 깨끗이 닦아가지고 이렇게 뽑아갖고 드린대요. 뽑아 달라면은 음, 이렇게 잘 보세요. 이렇게 여기 약간 빛이 있는 데는 이렇게 묶어놔도 빨갛죠? 고추가 좋아요. 안에는 까맣게 보여도 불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창고 안에 이렇게, 와, 여기는 시원한데 이렇게 고추가 많이 쌓여 있습니다. 시원하게 이렇게. 아니 깜깜해 갖고 색깔이 이렇게 색깔이 좋습니다. 어이. 여기는 이렇게 바깥에 내놓으니까 아, 좋네 색이. 야, 고추가 얼마씩이에요?
저도 소비자 입장에서 몰라요.
아, 그러세요?
만 원서부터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 팔천 원 가요.
아, 만 원서부터 만 칠천 원, 팔천 원까지? 그렇구나. 아, 고추가 대단합니다. 와, 천안고추 엄청 많네. 여기도 이렇게 묶어 놓으니까 저 색인데도 묶어 놓으니까 요 색이 나오네요. 묶어 놓으니까 깜깜하죠? 이게 펼쳐 놓으면은 이렇게 색깔이 좋답니다. 만 원서부터 만 팔천 원까지. 여기는 태양방앗간. 여기도 이렇게 고추가 많습니다. 고추 가격은 다 거기서 거기 같고, 마늘도. 이거 마늘은 어떻게 해요? 마늘은 한 접에 어떻게 해요?
사만 원은 뭐예요?
한 접에 사만 원.
안 바쁘신가 또 나오셨어.
네. <laughs> 예. 마지막으로 또 한번 와봤어요.
아유, 잘하셨어. 내년에도 오셔.
이거는 얼마예요?
이거 꼭 양근초 만 오천 원.
아, 양고추 만 오천 원.
음, 음, 음.
이거 안 땄는데도 만 오천 원.
예, 이거는 안 딴 거라서 양근이라.
아, 요거 딴 거는?
요런 건 딴 것도 만 오천 원.
아, 딴 것도 만 오천 원.
예, 예.
어, 고추가.
그리고 이제 두 물, 세 물은 만 육천 원, 딴 거.
음, 어, 그렇구나.
예. 사진을 잘 찍어주셔갖고, 우리 게 제일 예쁘다고 다.
아, 그래서 그, 어, 그래.
아유, 칭찬 엄청 들었어. 많이 팠.
아주 뭐 전라도 뭐 저기 뭐 저 울산 뭐 안산 뭐 전국구로 안 나간다.
음, 잘하셨.
강원도까지 나가.
아, 그러셨구나.
내년에는 이제 이거 찍 이렇게 올라가서 맞는 거를 딱 촬영을 해야 돼.
예.
그렇지.
이렇게 여기는 방앗간이 쫙 돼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 잘 깨끗이 뽑아갖고 가져갑니다.
예. 예. 예.
전화번호는 삼성 기름집 기름도 되고 삼성상회.
예. 그리고 핸드폰 번호를 해야 돼. 왜냐면
가격은 다 똑같겠지 뭐. 고추는 이게 얼마예요?
꼭지 딴 거 만 오천 원이에요. 다 사가지고.
다 빻아주고 만 오천 원. 고추가 만 오천 원. 여기도 고추가 많아요. 여기 천안에 고추, 천안 고추시장입니다. 저렇게 많이 쌓였죠? 다 마, 요즘은 다 만 오천 원이에요.
조금 저렴한 것도 있긴 있어요.
아, 조금 저렴한 것도 있긴 있는데 저렴한 거는 좀 안 좋으니까 만 오천 원짜리가 제일 무난하고 좋답니다. 이렇게 천안 고추시장에 고추가 많아요. 대정상에 공일공 칠육오오 오칠오일. 자, 잘 보셨습니까? 야, 같이 한, 한 바퀴 돌으셨죠? 고추 상해가 많지는 않지만은 이게 고추 소비가 엄청 많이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 작년에도 와보고 올 고추 초에도 와보고 지금 이제 거의 이 마무리 단계에서도 지금 한번 와봤는데 여기는 고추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추를 아직 장만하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은 고추를 장만하십시오. 여기 고추가 이렇게 보니까 만 원부터 여기도 만 칠, 팔천 원까지도 있고 거기가 만, 만 원 이런 거는 아무래도 고추가 안 좋죠. 최고로 그래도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거는 만 오천 원 정도는 줘야지 고추가 좋다고들 다들 하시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곳저것 찍어서 어, 올렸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곳에 하시는데, 예, 마음에 드는 곳에 하세요. 여기저기 찍어 올렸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곳에 어, 주문을 해 보세요. 여기도 고추가 어, 괜찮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무식인의 창수티비가 천안 고추시장에서 고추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